안녕하세요. 밴쿠버 앤디킴 부동산입니다. 연말연시 잘 보내고 계신가요? 아무쪼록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에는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이번 영상을 마지막으로 이천십구 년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몇 주 동안, 어, 마지막 영상을 어떤 것을 할지, 어떤 좋은 꿀팁을 드려야 할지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이천이십 년 밴쿠버 부동산 시장이 뭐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고 계십니다. 통계 자료들을 분석한 결과들을 토대로 밴쿠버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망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이천이십 년도 밴쿠버 부동산 구매하시는 분들과 판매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되기를 바라며 이제 시작합니다. 통계 자료를 보시면 알 수 있듯이 프레이저 밸리의 부동산 동향을 보시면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세계 금융위기가 있었던 이천팔 년, 이천구 년 부동산 시장이 약간 주춤했지만 그 이후에 계속해서 상승 곡선을 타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 밴쿠버 부동산 시장은 외국인 세금, 융자 정책 강화 등으로 인해 주춤했지만 계속적인 인구 증가와 낮은 이자율로 인해 올해 여름부터 다시 회복세를 타고 있습니다. 내년 밴쿠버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망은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부동산 협회 도표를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을 비교해 보시면 거래량이 십사 점 사 퍼센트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가격면에 있어서도 이천십구 년보다 이천이십 년에 사 점 이 퍼센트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레이터 밴쿠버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올해 대비 내년에는 거래량이 이십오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이만 칠천칠백오십 건의 거래가 예상되어지고 있고요. 가격면에 있어서도 영 점 오 퍼센트 오른 원 밀리언 만 오천 불에 거래될 것으로 예상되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프레이저 밸리를 보시면 동일하게 증가하는 것으로 나오는데요. 거래량에 있어서 올해 대비 내년에는 이십 퍼센트가 증가한 만 오천구백 건의 거래가 예상되어지고 있고요. 평균 가격면에 있어서도 이 점 팔 퍼센트가 오른 칠십오만 칠천 불에 거래될 것으로 예상되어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자료를 보면서 이천이십 년도 밴쿠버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망을 분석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올해 각종 정책으로 주춤했던 부동산 시장이 활기를 띠며 회복되고 있음은 아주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 년도 여러분 모두 자신에게 맞는 좋은 집을 구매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항상 저 앤디킴이 여러분 곁에 성실하고 진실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해 앤디킴 부동산을 사랑해 주시고 문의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